시편의 말씀은 늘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노래하고 알게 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가? 그것을 우리 이제 시편 1편에서 우리가 잘 보았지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예요. 그 말씀이 바로 좀 쉽게 풀이하게 되지만 어떤 말씀이냐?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 사람이 가장 귀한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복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 시편 71편에서는 구체적으로 말씀을 설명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말씀하시는데 1절에 보게 되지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뭐를요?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모양 저 모양 살면서 지내온 과거를 돌아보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들이 많습니까? 그 부끄러운 일들이 어느 순간에 가면 다 소멸되어지고 사라지면 좋은데 그리하지 못합니다. 그 영원한 우리 갖고 있는 이 수치는 숨 쉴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숨을 걷고 이 세상을 떠날 때에도 영원히 이어지는 수치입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말게 해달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오늘 이 부분을 보면서 제 1절 이렇게 의미가 들어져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이 말씀은요, 그냥 얼핏 들으면 내 의지로 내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 같지만 내 의지로 하나님께 피한다 그런 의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고 언약이고 하나님의 깊은 우리와 체결된 그 말씀의 말씀. 제가 이걸 어떻게 이 의미를 받아들이고 싶으냐면은요. 자, 보세요. 우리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에 말씀하셨어요. 너를 구원할 것이다. 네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죄 없는 양이라고 표현도 있지 않지만 죄 없는 짐승이 너의 그 수치를 가려주려고 죽을 것이다. 그 죄 없는 짐승이. 그리고 그 귀한 그 말씀을 가지고 너는 내게 나올 때에는 그 짐승의 피를 가지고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죄 없는 양이 죽습니다. 네 죄 없는 양이 내 죄를 대신 소멸합니다. 그리고 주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과 가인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했을 때에 아벨이 어떻게 제사를 드립니까? 자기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바로 그 어린 양이 누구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죠? 근데 가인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곡식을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고 또 설교할 때 우리 예전에 그 설교할 때 그렇게 제가 들은 기억이 나는데 하나님께서 왜 예물을 받지 않으셨느냐? <laughs> 가인은 예물을 드릴 때 성의가 없었다. 아벨은 성의가 있었다. 근데 그런 차원은 저는 아닌 것 같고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네가 내 앞에 나올 때에는 네 죄를, 네 허물을 덮을 수 있는 그 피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내가 너의 죄를 허물을 덮어주고 가려주겠다. 이 약속이 약속, 약속. 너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그 대속함을 믿고 나오면 어떤 죄가 있을지라도 허물을 내가 덮어주겠다. 약속이 약속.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모든 장자뿐만 아니라 짐승의 초태생, 그러니까 처음 난 그 짐승의 새끼까지도 내가 다 죽일 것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 죽음을 피하려고 하면 너희 집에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내가 넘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집안에 어떤 존재가 있든지, 살인자가 있던, 어떤 강도가 있던, 어떤 흉한 죄인이 있던 피만 발라져 있으면 그 피를 보고 내가 넘어가겠다. 약속이 약속. 할렐루야. 그 약속을 의지하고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내가 주께 피하오니, 이 말이에요. 피하오니. 그 약속대로 내가 주께로 가오니 나 영원한 수치를 뭐예요? 당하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그리스도의 피를 보면 피를 가지고 날 구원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나의 억만 죄악을, 이 부끄러운 수치를 하나님 내가 피하오니 뭐예요? 당하게 하지 마소서. 이 귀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전 이걸 보면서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제가 부끄러운 얘기지만 부끄러운 얘기를 할까 말까 굉장히 망설이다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릴 때에 초등학교 2학년 때인데, 예, 우리 이제 이 아버님이 이제 너무 거기 살기 어려우시니까 비누를 만드시는 일을 하셨어요. 우리 이제 황정사님 잘 아시는 영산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영산포라고 하는 광주 바로 밑에요. 우리 아버님이 만주에서 학원가를 공부를 하시다가 다 마치지 못하시고 할아버지 일찍 돌아가신 바람에 내려오셨는데, 우리 아버님이 이제 아시는 게 이제 그 비누 만드는 거 이런 학원가를 하셨으니까 비누를 만들어 파시는데 조그만 도시잖아요, 거기가. 그러니까 잘 안 되니까 서울에 와서 그 일을 하셔야 되겠다 그러고 이제 올라오셨으면서 나를 우리 외갓집에다가 띄워놓고 하셨어요. 띄워놓고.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신북이라고 하는 그 곳인데 우리 외갓집에 제가 있었는데, 제가 어릴 때에 그 우리 외삼촌과 외숙모와 우리 외할아버지잖아요. 지금이야 그 외손주를 막 이뻐하고 하지만 예전은요, 외손주는 아무것도 아니야. 외손주는 손주도 아니야. 친손주만 손주지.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도 아마 그런 눈치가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연필 필요하든지 공식 필요하면 그냥 돈을 달라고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연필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전에는 그런 물자가 너무너무 귀했기 때문에 제 기억에는 연필 요만하면은요, 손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대나무, 얇은 대나무를 끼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좌우지간 연필이 없을 때까지 썼어요. 그때까지, 그때 제 생각에는. 근데 그 연필이 제 기억에는 그런 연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필이 없어가지고 짝꿍 연필을 제가 슬쩍 훔쳤어요. 훔쳤는데 그냥 알잖아요. 짝꿍 연필 쓰면 자기 연필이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집에 와 가지고 저녁에 가져와가지고 껍질을 다 벗겼어. 껍질. 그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럼 모르잖아요. 껍질 벗기면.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보다 더 큰 수치도 엄청 많이 경험하고 살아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그런 수치를 계속적으로 가슴에 담고 그런 죄짐을 지고 영원히 영원히 따라나가면 얼마나 우리에게는 힘든 문제겠습니까? 근데 그런 모든 영원한 수치를 뭐예요? 주께로 오기만 하면, 주께로 피하기만 하면, 십자가의 은혜로 내려오기만 하면 어떤 죄악이든지 어떤 수치든지 다 그것을 다 덮어주시겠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그 수치를 안 간다고 얼마나 불행한 사람입니까? 복된 사람은 그런 죄악과 수치를 하나님께서 용서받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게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죄가 용서받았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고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죄를 가르시려고 죄 없는 짐승을 잡아서 껍질을 벗겨서 가르셨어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예요, 예표. 할렐루야. 그 여호와께 피하여서 우리 영원한 수치를 면하게 할 수 있는 그렇게 받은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저가 그런 놀라운 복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2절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이어져가면 2절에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의 죄를 덮으실 수 있는 분은요, 그리스도 예수 외에는 없으십니다. 주님의 의가 아니면 우리의 허물을 덮으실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잘못 인식해서 제가 가끔 보면 그 이단의 그 교주들이 뭐 자기를 믿으면 구원받고 자기가 뭐 우리의 뭐를 어떻게 해주고, 저는 그거 보면 참 놀라운 일들이에요. 우리의 허물을 덮으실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으신 줄 믿습니다. 억만 황금으로 우리를 값싸더라도 우리 수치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 아무리 높은 명예에 오르신다 할지라도 우리 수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의 수치와 죄악은 그리스도의 의로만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죄의 짐에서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시사 나를 구원하소서. 자, 보세요. 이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렇게 합한 다윗인데 다윗도 우리와 같이 연약한 심성을 가졌기 때문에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죠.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가 임신하니까 그 임신을 은폐하려고 그 충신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고, 우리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그때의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그 회개의 질책을 듣고 얼마나 통곡하는지 모릅니다. 눈물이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침상이 떨 정도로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때의 시편 30편인가 30편을 보게 되지면 다시 이렇게 고백해요. 나의 허물을 덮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런 존귀한 자들 소망합니다. 반드시 약속하시죠. 내 앞에 너희가 토설하고 너의 죄를 회개하면 어떤 죄악이든지 하나님께서는 다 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그런 귀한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줄 믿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니 계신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잘 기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 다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입니다. 자, 보세요. 주는 내가 뭐예요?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제가 이 부분을 그렇게 해석하고 싶은 거예요. 항상이라고 하는 얘기는요, 어떤 허물이든지 어떤 허물이든지 어떤 허물이든지 가기만 하면, 가기만 하면, 항상 가기만 하면 우리 허물이 다 용서 받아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가끔 그렇게 우리가 판단을 해요. 아, 내가 그 친제가 흉악무도한데 그걸 정말 내가 용서받을 수 있을까? 그거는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셨어요. 어떤 죄악이든지 너희의 죄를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다. 그 피는 짐승의 피가 아니고 뭐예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피, 하나님의 피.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보혈은 어떤 죄악도 다 사할 수 있는 그 놀라운 보혈이 있습니다. 사단은요, 어느 정도는 하나님 용서하지만, 야, 너 그렇게 흉악하게 진 죄인데 그 흉측한 죄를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느냐? 이건 사단의 그런 의미, 그런 우리의 그 유혹이고 사단의 그런 꾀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뭐예요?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할렐루야. 이 구원은 약속이면서 명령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이 지킨다고 하는 약속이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그 사단의 그런 참소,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요, 우리 믿음이 연약해지면 반드시 사단은 우리를 잡고 흔듭니다. 참소하고 시비 걸고 고자질하고 이간질하고. 할렐루야.
말씀 붙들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 신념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 말씀을 제가 언약과 이렇게 밀접하게 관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께로 피하면은요, 그 어떤 그 누구도 우리의 구원을 흔들거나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을 꽉 붙들길 소망합니다. 절대 우리가 좀 힘들거나 약하면 그 틈새를 반드시 사단은 기어 들어옵니다. 들어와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 구원을 의심케 만들고 우리 옛날의 죄악을 자꾸 떠올리게 만들고 하나님과 사이를 멀게 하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늘 말씀과 동행하세요. 우리 교회의 가장 귀한 것, 달력에 말씀을 딱 써놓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단의 참소에 너무 유혹되어지거나 미혹되어져서 우리 신앙이 약해지지 않도록 뭐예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힘입고 우리가 귀한 승리의 구원의 승리를 얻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는 반석이셔요. 그 누구도 우리의 믿음과 구원을 흔들 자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귀한 믿음으로 잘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기 위해서 가장 반드시 필요한 것은 주와 동행하는 거예요. 늘 말씀과 함께하고 말씀 묵상하고 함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귀한 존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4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다시 이어갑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우리가 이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지만 악인은 뭐예요? 나쁜 사람이잖아요. 나쁜 사람. 그렇죠? 나쁜 사람, 곧 불의한 자, 흉악한 자. 그런 이 장중이라는 소나기라고 하는 건데, 그런 소나기에서 피하게 하소서 이런 말씀인데요. 저는 이분을 보면서 정말 이게 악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일까? 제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정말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불의하게 만들고 흉하게 만들고 우리 힘들게 할까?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생각이 들어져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악한 존재로 지으신 하나님이 아니셔요. 우리가 어떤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들이에요. 저는 그래서 여기에 이 악인을 저는 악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이 악인은 마귀 새끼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의 존귀하게 지음받은 우리 존재를 마귀가 끌고 가는 거예요.
이 악인의 손, 그 불의한 자와 흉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제가 이 부분을 왜 제가 이렇게 이 부분을 자신 있게 해석을 하냐면은, 자 보세요. 이 선하신 분은 누구셔요? 하나님만이 선하셔요. 불의한 자가 누굽니까? 불의한 자는 마귀입니다. 불의한 자는 마귀입니다. 이걸 우리가 잘 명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 사단의 그러한 흉계와 사단의 그런 뭐라 그럴까, 그런 그 힘, 이것을 우리가 간과하기가 쉬운데 결단적으로 우리는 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절대 우리를 힘들게 알고 악하게 하는 것은 사단입니다. 사단. 할렐루야. 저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이 부분을 악인의 손, 그 불의한 자, 이 불의하다는 것이 바로 사단을 지칭하는 것이 아닌가. 의롭지 않은 존재가 바로 불의한 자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이 불의한 자가, 마귀가요, 얼마나 불의한 자냐. 마귀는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의 피조물, 피조물에 불과한 이 마귀가 자기가 이 세력을 좀 이렇게 크게 확장해가지고 하나님과 싸워서 한번 이겨보겠다. 이 얼마나 오만한지 모릅니다. 제가 시편 보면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잖아요. 오만한, 마귀만큼 오만한 자가 없어요. 왜 오만합니까? 마귀 자기가 하나님과 싸워서 이겨보겠다고 지금 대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존귀하게 지음받은 우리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수없이 우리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부분 우리가 잘 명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이 마귀가 꽉 움켜쥐고 끌고 다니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데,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그 불의한 자와 흉한 자의 그 손아귀에서 뭐예요? 피하게 하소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힘으로는 절대 사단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은혜가 아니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귀한 은혜를 잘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세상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저는 그 하나님 모르는, 알지 못하고 교회를 안 날 사람도 그렇게 말하는 거는요, 그들도 이미 의식 깊은 데에서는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우신 존재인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미워하면 안 돼요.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원래는 존귀 비는 자이기 때문에 그 존귀하게 지음받은 자를 악한 것을 끌고 가는 것이 바로 뭐예요? 죄가 바로 뭡니까? 사단이잖아요. 사단. 그렇죠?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도 사람은 죄는 미워하되 사람 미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악인과 불의한 자, 이것은 분명하게 성경에서는 사단을 지칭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네게 오게 되지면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그 죄의 종노란 너희들을 내가 끄집어내주겠다. 죄의 포로로 끌려간 너희들을 자유케 하겠다. 할렐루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이 말씀을 잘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타임에서 우리 얼마나 복받은 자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자들을 소망합니다. 5절에 다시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니라. 오늘 이 시편 71편은요 누가 기록했는지를 성경에서는 말씀하지 않으셔요. 근데 제가 이 5절을 보면서 아, 이 시는 다윗이 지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오늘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뭐예요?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제가 이분을 보면서 하나님이 왜 다윗을 이렇게 사랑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는가? 자 보세요. 이 다윗이 어릴 때에 아버지 양을 쳤잖아요. 그렇죠? 들판에서 어린 양을, 자기 아버지 양을 쳤는데 그 양을 칠 때에 밤에 곰이나 이런 맹수가 와가지고 그 양을 물고 가면 쫓아가서 입을 벌려가지고 그 들어가는 자기 그 양을 끄집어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릴 때에 그 다윗이 그런 믿음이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어릴 때부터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모든 소망은 여호와 외에는 아니 계시다는 것을 아는 존재. 할렐루야. 우리가 이걸 잘 유념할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물질이 우리의 소망이 돼서 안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명예와 권력이 우리가 지향하고 희망하고 바라는 소망이 아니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말로 귀한 것은 하나님께 구원받는 이것이 우리 정말 귀한 거예요. 그것만이 우리 유일한 소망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붙들게 되면은요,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가 없어요. 가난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없고요. 질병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없고요. 사람들이 우리를 아무리 힘들게 할지라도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이 부분을 잘 깨달아서 이 다윗이 아닌지 모르지만 이 귀한 시편 기자와 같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주는 우리가 이런 고백이 있을 소망합니다. 나의 소망이시요. 오직 우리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이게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는, 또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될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신뢰하였다. 이 말이 얼마나 저는 와닿는지 모릅니다. 그 어릴 때에 다윗의 신앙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6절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제가 이걸 보면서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모태에서부터 뭐예요? 주를 의지하였다. 이해되어집니까? 겨우 이제 눈이 생기고 코가 생기고 손가락이 생기고 그런 태중에 있는 아이가 어떻게 이 안에 뇌도 잘 형성이 안 됐을 것이고, 그렇죠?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안 된, 갖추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아직 막 이게 조그맣게 우리 그 작은 아이가 좀 아이를 가져가지고 그 이렇게 그 태중에 있는 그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액자도 담아서 보내줬거든요. 아이가 아주 작아요. 근데 그 모태에 있는 그 아이가 어떻게 주를 의지했겠어요? 주를 내가 하나님 의지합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어요? 이해가 되어집니까? 이해가 안 되어지는데, 우리에는 예정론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특별히 우리 장로교회는 예정론. 예정론은 하나님이 이미 태초 전부터 우리를 택하셨어요. 예정하셨어요. 그 예정론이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그래서 예정론을 뭐 이렇게 꼭 옳은 비유는 아니지만 예정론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늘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집을 지을 때에는 이미 집이 짓기 전에 설계도를 그려요. 이게 예정론이에요, 예정론. 지금은 안 돼 있지만 언젠가는 땅을 파서 거기다 철골을 세울 것이고, 철골을 세운 데다가 시멘트를 부어서 기둥을 만들 것이고, 기둥을 만든 다음에는 계단을 만들고 벽을 쌓고, 벽을 다 쌓은 다음에는 거기다가 어떤 문을 달 것이고, 문을 달 때 손잡이는 뭐를 만들 것이고, 없지만 이미 설계해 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그래서 우리의 예정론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예정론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도대체 이해가 안 되어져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까, 제가 이렇게 계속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봤는데 얼핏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자꾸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도대체 우리는 생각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근데 제가 얼핏 이런 생각, 이게 지금 이게 좀 이렇게 맞는 예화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는 하나님 전혀 몰랐거든요. 예수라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들어봤는지 모르지만 그 어릴 때는 기억이 안 나요. 뭐 그분이 뭐 예수라는 얘기도 들어본 기억도 안 나고 교회가 뭔지도 모르고, 제 전곡에 살 때인데. 근데 제 생각에는 늘 죽음이 무서운 거예요. 죽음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그 동네에 조금 넘어가면 산이, 낮에만 산이 하나 있거든요. 내가 밤에 잠이 안 오면서 막 죽음이 무서우니까, 아, 내가 죽으면은 저기 우리 보이는 그 동산에다가 묻어달라 그래야지. 거기다 그리고 거기다가 혼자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 껌껌한 데 들어가 있으면. 어릴 때 생각이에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내가 너무너무 무서우니까 거기다가 라디오를 하나 넣어달라 그래야지. 그런데 이제 고민이 생기는 거야. 아, 라디오를 듣게 되면 건전지 약이 떨어지면 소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면 거기다 전기선 연결해가지고 전기로 소리 날 수 있는 라디오를 넣어달라 그래야지. 제가 왜 어릴 때 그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막 두려워하고 어떻게 하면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날까? 왜 이렇게 고민했을까? 제가 오늘 이걸 보면서 그렇게 생각이 나는 거야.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예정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죽음과 사망에서 건짐받을까를 고민하는 거예요. 어릴 때 제가 뭘 알았겠어요? 뭐 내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그거 알았겠어요? 뭐 그런 세계를 알았겠어요? 그런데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살고 싶은 그 욕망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할 그런 상황에서도, 할렐루야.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이 그렇게 이해가 되어져요. 다윗이, 뭐 다윗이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 시편 기자가 자기가 하나님에게 피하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고 내 수치가 영원히 가는 것을 깨달을 때에 이 마음이 온 거예요. 아, 내가 못했을 때부터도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이건 인간의 생각으로 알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그래서 제가 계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지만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때 이 시편 기자가 당당하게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 어릴 때 못했을 때부터 하나님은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우리 그런 귀한 은혜 받는 존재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잖아요. 예정론을 말씀드릴 때 먼저 철근 가장 먼저 땅을 파가지고 철근 심는다는 것은 뭐예요? 가장 먼저 하나님 부르시는 게 부른 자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 나중에 제일 나중에 뭘 합니까? 다 치장한 다음에, 예? 바닥에다가 장판 깔고 벽에 색칠하고 벽지 바르고 그러죠? 제일 나중에는. 그래서 제가 느지막하게 예수님에게 돌아온 존재들은 벽지와 같은 사람들이라든지 나중에, 그렇죠? 이렇게 귀하게 장판을 깐다든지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구나. 할렐루야. 우리 늦게 왔지만 이미 하나님은 예정하셨습니다. 언제쯤 내가 너를 불러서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일찍 부름받고 늦은 부름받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을 붙잡고 있는가 아닌가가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제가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믿음의 연조를 우리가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요. 얼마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그 귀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자랑되기를 소망합니다. 늦게 우리가 부름받았지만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태중에서부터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고 내가 하나님 나를 의지하셨고 하게 하셨으니 그 은혜가 얼마나 큰가. 뿐만 아니라 그 흉악한 수치를 가리신 것이 얼마나 귀한가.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항상 주를 뭐예요? 찬송하리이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삶이 그런 귀한 예배와 찬송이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만이 기쁘다. 그리고 우리가 늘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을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구원을 감사해서 늘 찬양하고, 할렐루야. 하나님과 늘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런 존귀한 복 있는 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정말 소망합니다. 이 땅에 우리가 정말 그 우리 어떤 복음성가의 그런 가사처럼 세상에서 실패했을지라도 할렐루야, 하나님 붙들고 계신 분이 승리한 자이고 복된 자를 믿습니다. 늘 그런 귀한 마음으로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늘 찬양하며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지금까지 평생 살아오면서 우리의 뒤안을 돌아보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 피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가는 자들에게는 영원히 그 수치를 기억하게 하지 않겠다. 모든 것을 사하시고 용서하시겠다. 하나님의 주한 의로움으로 우리의 불의를 덮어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덮으시겠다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주께 나아갑니다. 그 귀한 마음으로 이 한 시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